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
더 앉아, 더 앉아.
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힘 아끼지 마.
아홉, 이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넘어가, 바로 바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다리 더 벌려.
여덟, 아홉,
더 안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홉, 일곱, 여덟, 이십.
다시, 다시 할까?
둘, 셋,
처음부터 다시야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삼십.
넘어가.
하나, 둘,
어? 뭐하냐, 안 안고.
아! 넷,
다시, 처음 다시.
여섯, 아! 일곱, 열.
높게 점프해.
아, 열. 이거 몇 개지?
사십 개.
둘, 셋, 아! 씨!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뭐하냐? 인사하나?
이십. 아! 씨! 아!
앉아, 앉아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하체를 앉으라니까. 이건 뭐야 이게?
삼십, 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이십 개 추가.
아!
너무 쉬웠잖아.
언제 쉬었어?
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이십 개, 이십 개, 이십 개, 이십 개. 똑바로, 똑바로. 위로 점프. 점프해서 넘어가. 내가 또 추가를 못 시킬 것 같나?
셋, 아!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! 아!